단계적 일상회복 시행에 맞춰 전국 숙박 할인권이 다시 발급됩니다. 지난해 십일월 발급을 중단한 이후 일 년 만에 재개하는 건데요. 온라인 여행사 마흔일곱 곳을 통해 숙박시설을 예약하면 최대 삼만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숙박비가 칠만 원 이하면 이만 원, 칠만 원 초과면 삼만 원을 각각 할인받습니다. 호텔과 콘도, 리조트, 펜션, 농어촌 민박 등 국내 숙박시설에 적용됩니다. 숙박대전 전국편 할인권은 선착순으로 한 명당 한 번씩 받을 수 있는데요. 앞서 지난 일 일에서 삼 일 지역편 할인권을 받은 분들도 신청이 가능합니다. 백삼십만 명을 대상으로 지급한다고 하니까 서둘러 신청하면 좋겠죠. 투숙 기간은 연말 연시를 제외한 다음 달 이십삼 일까지로 한정됩니다. 숙박 예약은 할인권을 받은 날 오전 열 시부터 다음 날 오전 일곱 시 사이 해야 하는데요. 이 기간 안에 할인권을 사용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소멸됩니다. 국내 여행으로 가을 정취 만끽하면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간 기분 느껴보시면 어떨까요?